<laughs> 시루 기다리고 있어.
퐁이도 안 쳐.
줄게. 퐁이도. 자, 퐁이도 앉아. 퐁이도 앉아. 앉아. 옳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돼. 기다려. 앉아, 앉아. 퐁 앉아. 떨어진다.
시루는 먹성은 좋은데 잘 기다려. 그거 안 맞아.
시루야, 이거 해볼래?
<laughs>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시루 이거 해볼까?
와,
시루, 시루. 퐁아 기다려. 아니, 하지 말자, 이건. 별로 안 좋아.
이게 불 끄고 해야 되는데.
하나 붙일까?
불 끄고.
퐁아 기다려. 앞에 보고 있어.
불 꺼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냥 놔둬.
이렇게.
이렇게. 시루야 앉아.
앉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앉아.
보이나? 안 보이잖아.
보인다. 보이는데.
시커먼데.
그러면 잠깐 켤까? 아니, 그게 말고.
그래.
그거 켤까? 그래, 그렇게 시작하면.
시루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퐁이도 앉아. 그렇지.
잠깐만, 내 음악 잠깐 끄고 올게.
퐁아, 시루.
퐁아 기다려. 노래 부르고 먹자. 노래 부르고. 시루, 노래 부르고 먹자.
할까? 아씨, <laughs> 노래 또 불러야 되네.
아니 뭐 없나 음악.
없다, 없더라. <laughs> 저작권 때문에 없더라. 노래 부를게요.
같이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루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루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시루,
자기가 불어야 된다.
시루 생일 축하해. 잘했어.
나도 내 생일 안 챙겼는데.
오, 그래,
<laughs>
우리 생일도 잘 안 챙긴데.
자기 생일은 챙기지. 내 생일은 안 챙기지, 나는. 자, 뭐 먹어?
이거.
아, 잘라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부러 직접 오셔가지고, 일부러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시고, 이거 하나, 나중에 채팅 다시 보면서 하나하나 제가 기억해 놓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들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케이크는 칼이 없던데 이거 있잖아, 이거.
오씨, 조심. 칼 없더나?
케이크는 그냥 초만 있더라. 어떻게 잘라?
아, 싫어요. 그냥 잘라.
이래.
어. 먹어. 딱딱한가? 어, 씨.
아니, 고구마처럼 그럴걸?
어. 조금씩 잘라줘. 통아.
잠깐만. 그릇에 줘야 되나?
어. <laughs>
왜?
시루 지금 몸 뻗어가지고. 근데 시루가 진짜 목소리가 좋은데 잘 기다려. 통이는 잘 먹지도 않으면서.
좀 아껴 줘야겠다. 기다려, 기다려.
그래, 그 조금 시루는 어차피 저는 크게 못 먹으니까.
자. 내가 줄게. 기다려, 기다려.
누가 보면 퐁이 생일인 줄.
아, 차림요? 설명드릴게요.
뭐를?
채팅을 못 보고 있어갖고 자꾸.
뭐를 줘?
케이크, 아니, 설명.
뭔 소리?
요거는 케이크, 이거 뭐였지? 안에 재료 설명하고 있나 저거? 일단 요 케이크하고 선물들은 초반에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러시아에서 요 연락이 끊겼던 <laughs> 구독자분,
유공 이거 뭐 뭔지는 안 적혔다.
이게 아마 냄새, 자기 먹어봐.
이게
냄새 맡아보자.
고구마랑 뭐,
참깨, 깨, 치킨.
깨가
그 다음에 이거는 치킨 골드 피자, 치즈랑
치킨 골드 피자. 기다려, 기다려.
그런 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북어고, 이거는 마카롱.
이건 빼빼로.
이건 어차피 안 먹을 거잖아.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자신 있습니다. 바나나. 요것도 고구마입니다. 다 아시죠, 고구마?
응, 기다려.
자, 퐁이 땡겨줘.
아,
퐁이 땡겨줘. 그래야지 저는 안전하다.
자, 싫어.
이래 보면 퐁이가 이제 먹성이 좋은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근데 이럴 때만 항상. 네, 감사합니다. 생일상 나름 챙겨줬어요. <laughs>
이제 이거 줘볼까?
뭐, 그거 잘라줘야 될 건데. 골드 피자 이거 맛있겠다.
응.
잠깐만, 냄새 맡아보자.
이거는 위에 치킨 살이랑 게살이랑.
치킨. 와, 와, 장난 아닌데 이거?
그러니까 이건 진짜 사람이. 안 돼, 안 돼. 퐁이 안 돼.
이거 잘라줘. 퐁아 앉아. 퐁아 앉아.
그만 기다려.
퐁아,
퐁이.
퐁아 기다려. 퐁, 퐁. 아빠 화내면 무서운 거 알면서 왜 그래? 앉아, 퐁. 퐁. 퐁 앉아. 앉아. 퐁아. 퐁아. 먹으면 굶고 다니는 줄 알겠다. 퐁이가 편식 심해요.
그죠?
편식이, 사료를 안 먹어요.
사료는 먹지도 않고.
지 입맛에 맞는 거 먹고. 그렇다고 얘가 사람 음식을 줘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도 좀 심해요. 시루는 다 잘 먹는데 채소 없지?
채소 씻어야 되는데.
제 말 안 들리나요? 제 말 또렷하게 들리지 않나요? <laughs> 평소 혼자 방송할 때는 30분, 50분 이래 보시다가 오늘 감사하게 72분이나 지금 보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시루 생일이라서.
감사합니다. 이거 먹겠어?
응.
테스트 해볼까? 고구마랑 뭘 먹는지.
이거랑.
근데 내가 봤을 때 고구마 1등일 것 같은데. 아, 저 화 안 내요. 이거 경상도 사투리라 가지고 이제 서울 분들 만나면 <laughs> 항상 화나 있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항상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너 화나 있냐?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주지 말자. 너무 많이 줬어.
이거는 주지 마. 이건 주지 마. 이건 주지 말고 퐁이 때문에 안 돼. 바나나랑 고구마. 이건 탄수화물이니까 바나나. 퐁이가 혈뇨를 아직 계속 약 먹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혈뇨를 써가지고 고단백질을 먹으면 안 됩니다, 지금. 퐁아 왜? 빨아줘라. <laughs> 먹지 말고 빨리 줘.
맛있다.
칼 조심.
조심 조심.
아, 손으로 해, 그냥. 칼로 하지 말고 손으로. 칼 줘.
자기가 해줄래?
위험하다. 아, 위험해. 손으로 해, 그냥.
응. 시루는 진짜 기다려서 먹는다.
응. 기다리면 온다는 거 알거든. 내가 그렇게 교육을 시켰지, 어릴 때부터.
끝. 어?
따라줘.
퐁 안 돼, 안 돼. 퐁 안 돼. 안 돼, 안 돼. 퐁아, 퐁아, 앉아. 앉아.
애들 진짜 오늘 많이 먹네. 그 바나나하고 고구마.
됐어, 이제 밥 먹자.
고구마 줘야 되는데? 고구마를 제일 좋아할걸. 퐁아, 봐라. 벌써부터 지금. 가만히 있어, 퐁. 기다려. 시루도 가만히 안 있을걸, 고구마에는. 내가 진짜 장담할게. 시루 가만히 안 있는다, 분명히. 소리 낸다. 봐라, 지금 안절부절 시작됐다. 고구마. 역시 고구마였어. 역시 고구마였어. 먹고 싶냐? 기다려봐, 줄게. 시루가 지금 안절부절하는데? 기다려. 퐁 기다려. 시루 끙끙 앓는데? 조금씩. 고구마. 역시 고구마가 최고야. 기다려. 퐁이는 많이 먹어. 시루는 살쪄. 기다려. 기다려.
시루 진짜 점잖다.
독특하지, 좀. 야, 야, 야.
퐁아.
지금 누를락하네. <laughs>
시루 어떡해.
지금 UFC인데 라운드 기술 들어갔는데.
시루. 아, 시루 왜 이렇게 뚱뚱해?